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기도가 절실히 필요한 시대입니다. 기도의 내용이 우리의 삶 속에서 반드시 실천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을 잘 관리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9장 1절 말씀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말씀과 기도의 사람이 역사 격변기를 준비합니다. 입니다. 바벨론 시대가 지나고 메대와 바사 시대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붙잡혀온 바벨론 땅에서 느부갓네살 왕, 나보니두스 왕, 벨사살 왕을 섬기고 메대의 다리오 왕과 바사의 고레스 왕까지 모두 5명의 왕을 섬기게 됩니다. 오늘은 네 번째 왕인 다리오 왕 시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다니엘은 제국의 질서가 새롭게 개편되고 있는 이 역사의 격변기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우리가 얼마 전까지 오늘의 만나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던 예레미야서였습니다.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3절 말씀입니다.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여기서 결심했다라는 것은 내가 내 얼굴을 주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때를 기다리면서 금식하면서 자신의 얼굴을 하나님께 고정을 했습니다. 4절부터 14절까지는 다니엘의 기도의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다니엘이 강조하는 이스라엘의 죄악이 무엇입니까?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기서 범하다라는 말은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건너가다라는 의미이고요. 치우쳐 가다라는 말은 누군가를 따라가 버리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 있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떠나 세상의 품 안으로 들어가 버렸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따라가 버렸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첫째, 역사의 격변기에서 말씀과 기도로 새 시대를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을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보내고 있지만 이제 백신이 나오고 또 이제는 앞으로는 이런 코로나가 사라지는 시대를 또 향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둘째는 다니엘은 민족의 죄를 자신의 죄처럼 여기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온 세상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셨던 것처럼 다니엘은 온 이스라엘의 죄, 민족의 죄를 스스로 짊어지고 기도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이 짊어져야 할 내 나라와 내 민족의 죄, 내 교회의 죄, 내 가정의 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나의 회개 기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긍휼을 얻을 수 있다라면 그 얼마나 복된 시간을 마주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또 우리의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시고 회복하는 시간들이 펼쳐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회복의 은혜를 약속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대에도 민족과 교회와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자녀들을 찾고 계시는데 저희들이 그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혼란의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